오, 바꿔줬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신드라 진. 흠. 신드라 진. 럼블도 맛있고 신지드도 맛있을만 하네요. 상대 조합이. 팔이 좀, 좀 긴 편이지만 이제 이동기가 부족한 그런 애들인데. 아, 자르반까지 나와? 아, 이걸 이름 럼블 또 너무 마려운데? 조합이? 아, 고민되네 이거. 어?
나다 이 씹새끼야.
잭스 선pick? 아, 이러면 또 못 참는데? 약간 다른 챔피언 장인인 척 하다가 스탑!
너 이리 나와.
좋아 좋아 좋아. 아, 좋은데요? 잭스 담당 공무원이거든요, 대머리가. 반드시 가야지, 반드시. 자, 가보자고. 상대는 잭스입니다. 이거 제가 시간 왜곡 물량 안 들었으니까 도란 링 스타트로 한번 가볼게요. 일 레벨에 맞다이를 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. 물론 이제 신지드식 맞다이는 정정당당하게 싸우면 개발립니다. 독 묻히면서 이렇게 도망다니는 그런, 그런 느낌으로. 아, 또, 또, 이거 또 가슴이 뛰네? 아, 그 잭스만 만나면, 아, 이게 또 역사가 깊어요.
좆됐다.
옛날 옛적에 그거 아시나요? 롤드컵 우승 스킨이 신지드 스킨이 있고, 옛날에는 아주부 프로스트라는 팀이 있었는데, 아, 아, 또 라떼는 또 라떼는 어? 신지드 하는 프로들이 많았어. 요즘에는 씨 진짜 top에서는 멸종당한 지 한 몇 년 지났지만 그때는 잭스만 나왔다면 신지드 하면 그냥 개 처발라가지고, 내가 진짜 옛날에 신지드로 십 년, 십일 년, 십 년 전에 첼 찍을 때 그때 아 진짜 그때 잭스 상대로 점수 꿀 많이 빨았는데, 요즘에는 이제 룬도 생기고 잭스 궁극기도 바뀌고 그래가지고 옛날만큼 처바르는 매치업이 안 나오더라고, 해보니까.
씨발. 김은영!
아, 공돌리기구나. 이게 또 좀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. 알죠? 평타 너무 맞아주면서 하면 안 돼. 롱 소드 스타트네. 오케이, 너무 좋죠? 한 대도 안 맞고 딱 스턴 데미지만 맞으면서 이렇게 빠져나오는 이런 푸시 구도 잡기 아주 정석적입니다. 또 이제 mana가 근데 신지드가 딸려가지고 이런다고 막 꼭 이기고 그런 구도는 아니긴 해요. <laughs> 아, 그립구나 옛날이요. 그래도 이제 잭스의 스킬 세트 자체는 변한 게 없기 때문에 신지드가 네, 이 잭스가 한타 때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 수가 있죠. 그리고 이제 여기서 꿀팁. 지금 보시면, 아 근데 솔직히 내가 꿀팁이랍시고 줘봤자 뭐 하실 분 솔직히 없을 것 같긴 해요. 예. 그래도 말씀드리면 그 더블유 끈끈이 마나 소모 지금 육십이라고 써있잖아요. 내가 띄워놨단 말이야 저거. 마나 소모 얼만지. 예. 저렇게 스킬 쓰게끔 유도 좋습니다. 방금은 넘기기 했으면 잡았거나 풀 뺐겠네요. 넘기기 반응을 했으면 더 좋았을 듯. 그래도, 그래도 감안하더라도 매우 라인전이 훌륭하죠, 구도가. 넘기기를 하나 더 찍고 죽일 각도 봐도 되겠는데 이거? 끈끈이 말고 넘기기 하나 더 찍을게요, 데미지를 위해서.
자, 스택, 잭스 공속 스택 오, 사, 삼, 이, 일 바, 바로 다 빠지죠? 자, 정말 무조건 걸면서 밀었어야 됐어요 방금. 죽였으면, 아, 아까 전에 한 번 기회가 또 더 좋은 기회가 있었는데 상대가 이제 프로 잭스 느낌이 아니라.
퍼스트 블러드. 적을
오! 아, 좋은데? 대머리만 하면 티몬이 평소보다 좋은 느낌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상대 잭스가 먼저 점프를 쓸 때 넘겨야 돼요. 그게 포인트입니다. 아, 근데 진짜 저 더블유 저거 옛날엔 저 더블유도 그냥 평타 강화였는데 사거리 늘어나가지고 진짜 씨. 옛날에는 진짜 아우, 옛날 얘기 진짜 그만하자. 진짜 씨. 억울하다. 억울해. 반반만 성장해도 근데 잭스는 한타 때 진짜 아무것도 못해요. 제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악마의 포옹 성능 템트리 타면 사이드도 할만하거든요. 물론 이제 막 뭐 이기려고 막 잡으려고 달려들면 지는데. 어, 어, 에? 알아? 저기요? 어, 열매 있지 않아 이거? 열매 시간 됐는데. 아, 보였다. 이 판 같은 경우에는 뭐 이득 못 보고, 아니 이거 그냥 씨에스만 몇 마리 버린 거 아닌가요? 잭스 골드만 먹었는데요? 할 수 있는데, 이 만약에 방금 같은 경우에 잭스가 앞에서 이제 키아나를 견제를 해야 되잖아. 육 렙 전에 키아나가 육 렙을 찍으면 위험하니까 한번 딱 로밍 성공하면 게임 거기서 끝나죠.
학살 중
빠져야 됩니다. 솔직히 이 판 라인전 상태 후지거든요? 라인전 솔직히 이 판 별로 잘한 게 없고 기회 왔을 때 두 번 정도 놓쳤는데 그거 감안하더라도 이제 할 게 많아 이런 판은. 가는 중이요. 빼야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먼저 백업. 길어질 것 같... 근데 너무 거리가 멀면서 길어지면 안, 안 돼요.
정부처 스택 쌓아주고 이러면 선push 잡는 거죠. 끈끈이를 이런 식으로 이용하는 거예요. 이게 지금은 고작 라인전에서 끈, 그 점프 한번 씹혀가지고 봉 돌리기가 무효화된 정도인데 좀 이따 한번 보시면 저 맞죠?
처치했습니다.
잭스 상대로 라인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그 끈끈이를 이용해서 이제 점프 못하게 하는 걸 이용하면은 라인전 구도가 이제 한 번에 확 바뀌어버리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보자. 심파가 아직 안 나왔죠. 방금 킬로 레벨이 이제 경험치가 이제 조금씩은 조금이지만 뒤집혔고요. 제가 좀 라인전 초반에 좀 못했었는데 그 잡았죠. 요즘 잭스가 안 덤비는 이유가 신속신이라 어차피 반대로 넘기고 튀면 절대 못 잡아요. 잭스 입장에서 지금 열받거든요. 솔킬도 한번 따였겠다. 심파자 나온 타이밍에 죽여버리려고 벼르고 있을 거예요 지금.
나라면 안 그런다.
안 되겠는데? 좀 애매하네. 잭스가 넘어, 잭스가 왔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그거 당해버리면 안 되는데? 곤란하네.
더블 킬.
아군이 더 bottom은 잘했, 잘했나?
적 더블 킬.
안 돼. 아, 너무, 너무 안 좋다. bottom에서 망하고 미드에서 키아나가 백스궁에 한 방에 터지면서 구도가 완전 망했어요. 망가졌어요. 오케이, 다행이다. 조금 복구됐다. 이거 텔 없죠? 잭스? 이럴 땐 요거 먹고 top으로 뜁니다. 잡았죠? 오케이, 키아나 킬 좋고. 키아나 킬 먹으면 좋은 캐릭이죠. 이거 어느샌가 근데 신지드가 좀 게임 지배하는 구도로 변화하고 있죠? 이게, 이게 다 그 아까 끈끈이 활용 덕분이야. 그 킬 내가지고. 잭스가 사실 여기서 박았을 때 잡고 여기서 잡고 해서 두 번 잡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 삼, 사렙 타이밍이 한번 놓쳐서 압살 구도는 안 나오네 이거. 어우, 나이스. 다행이고요. 신드라 서포터 아니냐 얘? 너 뒤지, 너 죽을래?
파괴되었습니다.
어이가 없는 새... 저, 야, 어이. 어이, 나보다 나이도 어린 게, 씨. 혼나고 싶나, 이 새.
제압.
네, 이게, 이게 뭐 하는 플레이냐면, 신드라가 못 먹게 하는 겁니다. 라인을. 서포터 신드라에도 골드 수급해서 코어템 나오면 센 건 똑같죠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음... 그래도 억제기 타워는 막으러 가야 되니까 빨리 뛰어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원딜이 되게 잘 크긴 했는데 뭔가 게임이 막 엄청 유리한 느낌이 좀 아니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번에 이겨야 됩니다.
적을 처치.
아, 아, 플로 옆각으로 피했으면 구도 더 좋았는데. 넣어주고 플래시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르반이 맞아줄 때 들어갑니다. 까비? 아, 이거 근데 플래시 최대거리로 타고 최대거리 끈끈이었으면 다 왔을 것도 같은데. 아, 이거 내가 좀 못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좀 못했네. 자, 이게 악마의 포옹을 가는 게 잭스 박살낼 때 제일 좋은 템트리에요, 님들. 제가 원래 광희의 미덕 가잖아요, 님들. 광희의 미덕을 가는 걸 이제 제 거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알 텐데, 그거를 가면 잭스를 막기가 너무 힘들어져. 영킬 오데스 잭스거든요, 지금? 아, 무조건 잭스가 먼저 가요, 이거. 이럴 땐 라인을 이렇게만 먹고 가는 거예요. 아니, 이거 씨에스 다 버리나요? 네, 버려야 돼요. 이럴 때는 합류구도 잡아주는 게 더 중요합니다. 골드 몇 골드, 백 골드 더 먹는 것보다 훨씬 중요해. 잭스가 지금 여기 있잖아. 이러면 이제 다시 돌아가도 돼요. 뭐 신지드 씨에스 형편없죠. 성장 진짜 잘 된 거예요. 레벨 개높죠. 제가 라인전 할 때마다 아니 챌린저 맞아요? 챌린저에서 왜 이렇게 씨에스를 놓치나요? 이러시는 분들 진짜 댓글로 막 어, 신지드 씨에스 뭐하냐 이러는데 니가 해봐! 어? 이런 큐에서 신지드 씨에스 다 먹기 졸라 힘들어.
전장을 지배하고
얼마나 그 상황에 그 버려야 될 상황이 많이 나오는데. 나도 어? 씨, 실버 가서 하면 분당 씨에스 열다섯 개 먹는 영상 찾아보면 한 열다섯 개 있어 진짜. 이건 먹어야지. 그렇지. 이거 못 먹었으면 좀 변명의 여지가 없어. 영킬 오대 잭스 당해주면 안 되거든요 지금. 지금 확인하러 오잖아요. 잭스 입장에서 저를 쉽게 이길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닌데도 이제 적극적이라는 소리는 백업이 있을 확률이 많이 높죠. 네, 백업이 있을 확률이 높아서 조심해야 돼요. 절대 먼저 들어가면 안 됩니다. 그쵸, 여기 백스 있고 여기 진 있고 다 있었죠. 두들겨 맞겠죠. 봐봐, 안돼 안돼. 우리 카이사 피 하나 없잖아. 궁만 빠졌다.
그렇지, 그렇지. 가능하면 아, 잭스 반대로 끈끈이 점프 못하죠? 어라? 아, 네. 아, 네, 네, 네. 들어와서 밖에 만들려고 알죠? <clears throat> 원래는 방금 같은 구도에서 이제 좀 네. 아, 예, 뭐 <clears throat> 알죠? 뭔 말인지?
몰라요.
좀 뭐 샀어? 어, 어쩔 거야. <laughs> 근데 진짜 잭스 너무 맛있다. 와, 맨날 잭스랑만 라인전 하고 싶네. 진짜, 진짜 잭스 개 좋아하는데. 와, 진짜 잭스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, 잭스님. 감사합니다. 대엽.